네, 즐거운자동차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. 많이 발전하시고 수많은 성취 다 이루시고 하나님 뜻 아래서 형통하셔서 돈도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나누고 베푸는 그런 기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승리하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우리 사장님도 하시는 사업 더 잘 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국의 행복을 퍼나르는 즐거운자동차 박부장입니다. 며칠 전에 대전에서 저희 즐거운자동차 블로그를 보시고 고객 한 분께서 방문하셨습니다. 함께 차 한잔 나누면서 아반떼 엠디 또 상담하고 계약하게 되었는데, 차를 또 판매하는 것뿐 아니라 함께 차 한잔 나누면서 인생의 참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했고 또 많이 배우고 참 힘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 인생을 참 살아오시면서 참 우여곡절이 많이 있었는데 바닥까지 내려간 인생이 아니라 지하까지 내려가는 그런 인생의 경험을 하게 되었는데, 그 가운데서도 가장 감사한 것이 있다면은 창조주 하나님을 참 만나게 되었다는 그 사실이 고객님께서는 가장 감사하다라는 이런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. 소중한 인생을 선물로 받아서 그 인생을 사랑하면서 또 잘 가꾸면서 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나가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데, 고객님께서 한 육십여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큰 사건, 가장 귀한 선택이 있었다면은 나를 창조하시고 구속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게 내 인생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였었다, 이런 고백을 듣게 되었습니다. 경제적으로 여러 어려움들이 많이 있지만은 하나님 알게 된 것만으로도 남은 인생을 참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이런 고백을 듣게 되었는데 너무나도 감동이 되었고 또 올 한 해 이십이 년도 살아갈 에너지를 만땅 충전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어, 박 집사님이신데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, 행복하시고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